제가 보령에 내려올 줄 정말 몰랐습니다. 저는 보령을 처음 오면서 보니까 굉장히 아름답고 기차 타고 오니까 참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커피 때문에 사전에 준비하느라 몇 번 왔다 갔다 왕복을 했습니다. 했는데 처음에는 굉장히 멀다 생각했는데 몇 번 와보니까 불과 한 2시간이면 충분히 이제 오고 가고 하는 걸 제가 알게 되었고, 또 우리 보령의 그 의원님 제가 또 찾아뵙고 인사드리고, 그래서 이제 의원님이 걱정하시는 것이 보령의 사람들이 좀 많이 나가지 않고 젊은이들이 많았으면 좋겠는데 자꾸 인구가 줄어서 걱정을 하신다고 그래서 제가 좀 제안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사람을 가둬둘 수 있는 뭔가 문화 관광이 있어야 된다. 그게 없으면은 어디를 가든지 간에 인구는 줄어들 것이다. 우리 지금 전 세계에 노령 인구가 굉장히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미국이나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일본, 미국 할 것 없이 지금 노령 인구가 엄청나게 많아졌습니다. 그럼 이게 나쁜 거냐? 좋은 거예요. 무슨 얘기만 하면은 그만큼 우리 음식 문화, 또 정신적인 문화, 사회 문화, 이 볼거리, 들을거리, 먹을거리가 좋아질수록 사람이 장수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장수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100세 시대를 내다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으로부터 약 한 4,500년 그 전에는 사람들의 그 생명의 연한이 보통 300살, 400살 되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환경이 좋았고 공기가 맑았고 그때는 육식을 하지 않아도 순수하게 초식을 먹어도 사람의 인구가 800살, 어떤 분들은 900살까지 살았다고 하는 전설적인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홍수 이후, 대홍수가 난 이후로 우리 생명이 단축되고 기후가 사계절이 되면서 단축되고 사람들이 고기를 먹으면서 단축된 거예요. 사실은 고기를 먹으면 우리가 건강할 것 같지만 사실은 초식이 더 건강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100세 시대를 살기 때문에 이제 나이에 50, 70은 중년의 중년. 제가 전철을 타보고 오면은 60살 되시는 분들은요, 앉아갈 생각을 못해요. 왜냐면은, 우리보다 훨씬 나이 많은 분들이 앉아가시기 때문에 이제 60살, 70살 되셔도 앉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나라 인구가 많아지고 노인 인구가 많아졌습니다. 근데 놀라운 게 뭐냐면은 다들 정정하시는 거예요. 나이가 드셨는데 키도 맑으시고 눈도 맑으시고 안경 안 끼시는 분들도 더 많아요. 요즘 또 노안수술이 발달되어 있어갖고 우리나라의 노안수술이 전 세계 최고인 줄 아시죠? 독일에서 제일 먼저 광학 렌즈가 발달돼서 그쪽에 기계가 뛰어나는데 우리나라 그걸 전부 다 우리나라 과학자들이 눈 안과에 대가들이 많아가지고 지금은 우리나라가 전 세계 안과의 1인자들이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안경 안 쓰고 노안 수술한 이후로 안경 안 쓰고 다 보는 거예요. 얼마나 잘 보이는지 모릅니다. 어린애와 같은 안경을 꼈습니다, 제가. 근데 어느 날 그 수술을 받고 나서 저도 안경을 벗게 됐어요. 지금 세상이 그렇습니다. 과학이 얼마나 발달됐는지. 그래서 오늘 이제 우리가 오늘 이 시간은 커피를 만드는 시간은 내일부터 할 것이고, 오늘은 커피가 뭐냐? 도무지 요즘에 커피가 뭔데 이렇게 커피가 야단이야? 이런 얘기를 오늘 재밌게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커피를 우리가 알고 마시면은 커피는 보약이에요. 모르고 마시면은 커피는 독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인구에 커피 마시는 사람들이 90%가 우리나라의 인구의 90%가 커피 매니아들이에요. 엄청나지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죄송스럽지만은 인구가 90%의 커피를 마시는 기한이 10년밖에 안 됐어요. <laughs> 10년 만에 90%의 인구가 커피를 즐기게 되는 나라가 되었어요. 그런데 좋냐 나쁘냐? 좋지만은 한편으로 걱정스러운 거예요. 왜냐하면은 커피를 모르고 무작정 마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제 같은 커피 전문가가 공부하고 와서 커피 바로 알고 마시자. 커피를 바로 알고 마셔야지 모르고 마시면은 이 커피는 심각한 우리 몸에 타격을 준다. 그 얘기를 오늘 제가 좀 드리면서 또 커피를 앞으로 우리나라는 커피샵들이 계속 많아질 거예요. 1년에 우리나라에서 요즘에 좋은 커피들이 우리나라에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이 좋은 커피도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가 불과 7, 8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아직도 우리나라에 커피 마시는 분들이 초기에 들어온 커피를 먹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7, 8년 사이에 들어온 커피를 아직도 여전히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럼 누가 억울할까요? 이 뒷부분에 들어온 7, 8년 전에 들어온 이 커피를 마셔야 좋은데 그 전에 들어온 커피를 계속 마시는 분들은 건강에도 안 좋고 손해보는 것들이 이만저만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커피를 오래 하신 분들, 또 이제 커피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우기는 게 왕이야. 우리나라 분들은 우기면 왕이잖아요. 서울 안 가본 분하고 서울 가본 분하고 서울 안 가본 분이 이긴다 그러죠. 우기니까. 아는 분들은 안 우기잖아. 가봤기 때문에. 그럼 뭐든지 아는 분들은 우기지 않는데 여러분 우기는 분들은 모르는 분들이 우기는 거야. <laughs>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재밌게 여러분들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상식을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제 이번 주간에 커피를 배우는 것은 커피가 뭐냐, 커피 어떻게 마시면 좋냐 라는 것을 내일부터는 직접 실습을 하면서 커피를 만들면서 먹어보면서 할 겁니다. 좋죠?
네.
박수 한번 합시다. 여러분 박수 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건강에 좋습니다. 피부가 흰 분들이 있고 피부가 검은 분들이 있죠. 그런데 일을 열심히 하고 햇빛을 많이 받으면은 이 일사광선을 많이 쐬기 때문에 피부가 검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건강한 검은 피부가 있고 병약한 검은 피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먹는 음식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자, 커피는 발암물질이 많습니다. 처음 들어보셨죠? 그래서 발암물질이 많기 때문에 커피는 무조건 대놓고 들어 마시면은 심각한 문제를 초래하는 거예요. 이제 그것이 우리나라의 주류의 커피예요. 그런데 이제 오늘 우리가 이제 공부하려고 하는 게 그 커피 말고 인공화학으로 만든 커피 말고 우리는 이제 진짜 이 커피를 옆에 이렇게 있는 커피가 진짜 오리지널 커피예요. 이걸 볶으면 이렇게 원두가 되는 거죠. 이 원두를 볶기 전에를 생두라 그래요. 생두라 그러는데, 자, 이 설명하기 전에 저 강사님은 뭐 하시는 분입니까? 궁금하시는 분도 계시죠? 저도 강의 들으러 갑니다. 그러면 저는 커피보다도 그 강사를 굉장히 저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저 교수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왜냐하면 그 교수가 얼마만큼 지식을 가지고 얘기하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항시 어디를 가면은 저 교수가 누구냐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분 말 한마디에 모든 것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제 설명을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죠? 네. 자, 제 설명을 좀 보겠습니다. 이 저입니다. <laughs> 우리 회사에서 제가 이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래전에 아프리카에 가서 커피를 공부하고 왔습니다. 아프리카 어디냐? 아프리카 굉장히 넓잖아요. 그리고 우리 커피는 크게 나눠가지고 그냥 듣기만 들으시면 됩니다. 재밌게 들으시면 됩니다. 제가 쉽게 강의를 잘해요. 어렵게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국민학교 3학년 아이들이 들어도 제 강의를 들어도 오, 커피가 저런 거였구나 하고 알 정도로 재밌습니다. 그래서 귀를 쫑긋하게 세우시고 들어보시면 큰 자산이 되실 거예요. 커피는 전 세계에 커피가 나오는데 세 그룹의 나라에서 커피가 나옵니다. 그래서 커피는 아프리카 지역에서 나는 커피가 있고 남미 지역에서 나는 커피가 있고 아시아 지역에서 나는 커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시아권의 커피, 남미권의 커피, 아프리카권의 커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 세 그룹에서 커피가 난다는 사실을 아시면 되고, 이 아시아권에서의 커피는 열대 지방에 속해 있는 아시아권에 있는 나라에서 커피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커피도 다양한 이제 자기의 그 분업화가 되어 있습니다. 로스팅을 연구하는 사람, 또 커피를 이렇게 우리가 먹도록 만드는 사람, 향을 연구하는 사람, 그리고 지금 커피를 땅에 심어서 어쨌든 한국에도 커피를 만들어 보자고 하는 지질학적으로 커피를 만들려고 연구하는 사람, 이렇게 분류들이 정해져 있어요. 분류들이 정해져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현재로 바리스타라 그러면은 커피를 제조하는 사람을 바리스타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커피 제조하는 거, 어떤 제조냐? 커피를 볶는 사람은 로스터라고 그러고, 이 로스터에 볶은 콩을 이렇게 한 컵의 잔에다가 만들어내는 사람이 바리스타예요. 그리고 이 커피 속에 무슨 향이 있나 만든 사람을 cupper라고 그럽니다. Cupper. 그래서 이런 모든 이 커피 세계는 이 조직적으로 연구팀들이 다 다릅니다. 한 사람이 다 할 수가 없어요. 굉장히 그게 커피가 학문이 넓고 깊습니다. 간단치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커피라 그러면은, 아, 저 커피숍에 어떤 커피숍에 커피 팔더라. 한 잔에 저거는 1,500원이고 저는 2,500원이고 3,500원 그렇다더라. 여러분, 그거는 커피가 아니에요. 그건 마시는 거고, 음료로 마시는 건데, 정말 커피는 어떤 거냐면은, 커피에 좋은 커피는 커피다워야 된다는 거예요.
커피다워야 하는 것이 커피예요. 그죠? 근데 커피가 커피답지 못해. 그럼 커피가 아닌 거예요. 그냥 커피의 냄새만 조금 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가 미국이나 일본이나 남미 쪽에 비해서 우리나라의 커피가 실제로 연구되고 이 커피를 제대로 만들어보자 한 지가 불과 10년도 안 되는 거예요. 커피가 우리나라에 유입이 되고 수입이 된 건 70년 됐어. 그런데 실제로 커피를 연구 시작한 건 7년 정도. 세느강변에 가면은 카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가면은 그 커피가 정말 맛있어요. 우리 한국에 오면 커피가 다 똑같아. 저 집도 똑같고 이 집도 똑같고 저 집도 똑같아. 근데 그러다 보니까 커피가 똑같으니까 개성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 집이나 들어가면 돼. 아무 집이나. 아무 집이나 들어가면 돼요. 커피 한 잔 마시라. 그래서 제가 그 충격을 받았어. 아니, 우리나라에 가면은 아무 집에 가서 마시도 똑같은데 이 집 여기는 가보면 집집마다 커피가 다른 거예요. 어떤 집에 가면 와인 향이 나고 어떤 집에 가면은 또 이렇게 뭐랄까 꽃향이 나고 또 어떤 집에는 정말 한약처럼 칡차 냄새가 나기도 하고 하여튼 너무나 너무나 다양한데 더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그 커피 속에는 커피에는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커피를 연구할 때 실험지를 가지고 연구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 제가 그걸 보면서 아하, 우리나라의 커피가 아주 이제는 커피가 많이 수입이 되는 큰 나라가 됐으니까 우리나라도 이제 남미처럼 영구한 커피를 마셔야 되겠다. 좋은 커피를 마시게 해야 되겠구나. 그리고 이 좋은 커피를 우리나라에서 도입을 해야 되겠구나. 그런 걸 제가 알게 해놓고 커피를 쏟아놓고 거기에 커피를 다 골라내는 거예요. 뭘 골라냅니까? 병든 아이들, 커피가 깨진 아이들, 그 다음에 무좀 걸린 아이들 다 골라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커피를 그레이드를 정할 때 이 그레이드가 뭐냐면 이 커피의 수준이 뭐냐, 이 그레이드예요. 이 커피의 수준을 우리가 임상 실험할 때 300g의 저울에 달아가지고 그 300g에서 썩은 커피가 몇 개 나오느냐고 찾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10개 이하로 떨어지면 최고 등급이 그레이드 1이 되는 거예요. 아, 박수를 안 치는구나. 너무 잘 아시니까.
<laughs> 그래서 300g을 저울에 달아가지고 그 300g 속에 썩은 커피, 반토막 난 커피, 무좀 걸린 커피, 암에, 여러분 커피도 암에 걸리는 거예요. 그리고 커피도 부스럼이 나요. 여기 이제 커피가, 맥심 커피가 쫙 다양하게 우리 공무원, 담당 공무원께서 사시는데, 자, 이 커피를 개봉을 했을 때 이 커피 맛이 다 다른 것이 정상입니까? 똑같은 게 정상입니까?
다른 게 정상.
다른 것이 정상이에요. 커피가 달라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똑같아. 그러면 뭔 소리입니까? 기술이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학원에 가면은 커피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커피 기계의 동작을 가리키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에스프레소가 되는 거야. 이렇게 하면 핸드 드립을 하는 거야. 이 도구는 뭐야? 온도는 몇 도야? 우리는 이렇게 데피는 거야. 이런 것을 하니까 누가 공부를 해도 이 커피는 종류는 다양한데 이 커피가 종류가 다 달라요. 다 다르죠? 여기에 10분 이상 되시는 분이 계신데 다 성격이 달라요. 피도 달라요. 혈액형도 달라요. 성격도 달라. 기질도 달라. 지식도 달라. 언어도 달라. 다 다른데 여러분들이 똑같을 수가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지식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고 품위도 다르고 품격도 다르고 다 다른데, 그러면 커피도 마찬가지죠. 지역이 다르고 고도가 다르고 토질이 다른데 반드시 달라야 되겠죠. 근데 우리나라만 왔다 가면 다 똑같아요. 다 똑같아요. 왜 같을까요? 자, 퀴즈. 왜 다를까요? 볶는 방법이 똑같아서 다른 거예요. 안 다른 거예요. 그죠?
네.
볶는 로스팅이 똑같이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면 얘는 예를 들어서, 자, 이 커피가 가능성이 있다고 합시다. 자, 얘는 고도가 높아. 고도가 한 2000 고지에서 1800에서 2000 고지에서 이제 재배가 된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은 아프리카에도 고도가 높은 데 가면요, 굉장히 춥습니다. 가죽 잠바 입고 다녀야 되는 거예요. 반팔 못 입고. 내려오면 엄청 더운데 고지대는 굉장히 춥습니다. 또 에티오피아 같은 경우는 밤에는 추워서 못 자요. 이불 덮고 자야 되는 거예요. 놀랍죠? 그래서 이 에티오피아의 고산지대 커피는 보통 1800고지에서 2300고지에서 성장합니다. 그러니까 얘들이 어떻게 되냐? 키가 클까요? 작을까요?
작아요.
작습니다. 고도가 높은 곳에서 커피가 자라는 아이들은 이런 거 가르쳐주면 안 되는데.
그럼 우리 애들은 줄 잘 섰습니다. 그죠? 그렇게 고도가 높은 커피는 키가 크다 작다? 작습니다. 작아야 되는 게 맞는데 공부 안 하시는 분들은 어떤다고? 키 큰 애도 고지대가 높다고 우긴다 안 우긴다? 우기는 거야. 모르기 때문에. 우기는 거야. 일단 우기고 보는 거야. 아, 커피가 그런 게 있어 다 똑같은 거지. 뭐. 우기는 거야. 나 이 우기는 사람 너무 많이 봤어. 그래서 자, 그러면 저지대에 있는 커피가 있어. 저지대의 커피와 고지대의 커피는 키가 꽃배기로 달라. 1m면 2m 이렇게. 그리고 따뜻한 지역에서 애들이 잘 자랍니까? 추운 데 애들이 잘 자랍니까? 그렇죠. 저지대의 커피들은 싱겁고 키만 커. 그래서 골다공증이 심해. 그래서 그 커피를 볶아가지고 바늘도 딱 자르면은 고도 현미경을 보면 구멍이 뻥뻥뻥뻥 나 있으면 그럼 싱거울까요? 맛이 꽉 찰까요? 싱겁습니다. 그래서 물량이 적은데 맛은 뛰어나. 그러니까 가지고 갈 나라가 많다 적다? 많은데 줄 게 없어. 그러니까 가격이 높다 낮다? 높은 거예요. 그래서 귀부인의 대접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메리카노만 찾으면 그런 커피를 마실 수 있다 없다? 영원히 못 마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잠에서 깨어나지 않으면은 여러분들은 평생 커피를 수없이 마셔도 아메리카노만 먹다가 인생을 다 소진하시게 된다 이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 벌써.
자, 10분간 휴식하겠습니다.